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더운 여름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조합장님하고 추진위원장님이 열심히 매주 월요일 날 오후 네 시에 공부하고 있는 공부방 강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등기 우편으로 보낸 총회 소집 자료가 반송되면 일반 우편으로 재발송해야 하는가? 이게 무슨 말이죠? 일반적으로 총회 소집을 할 적에는 그 통지를 할 때 등기 우편으로 보내고 반송되면 일반 우편으로 보낸다 라고들 많이 알고 있습니다. 아니면 한 번도 해보신 분이 없는 것 같으면 이게 꼭 그렇게 해야 되나? 등기 우편으로 보내면 끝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법적으로 다툼이 있고 소송에서도 다툼이 있기 때문에 여기 관해서 우리 조합장님이 좀 심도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으로 총회 소집 통지문 자료는 어떻게 발송해야 됩니까? 우편으로 발송할 때 어떻게 발송해야죠? 자, 우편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일반 우편, 등기 우편, 내용증명 우편 세 가지 보통 우리가 경험을 하죠. 일반 우편은 아시다시피 그 사람 집 안에다가 넣든지 우체통에다 집어넣는 거. 그 다음에 등기 우편은 우편 집배관님이 직접 가셔가지고 사람을 보고 받았습니다라고 사인 받고 주는 거. 그 다음 내용증명 우편은 등기 우편으로 하긴 하는데 어떤 내용을 보내는지를 우체국에서 보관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신청을 할 때 세부를 가지고 가면 복사한 걸 하나는 우체국에서 보관하고 하나는 상대방한테 보내고 하나는 우리한테 줍니다. 그러면 아, 이런 걸 보냈다고 증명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중에 어떤 것을 선택을 하죠? 자, 잘 모를 때는 매년 초에 발간되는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의 내용을 보시면 나옵니다. 자, 표준정관상에 총회 소집 통지 관련 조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재건축 정비사업 표준정관 이십 조를 보면 총회 설치 이렇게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 다음에 그 조항 칠 조를 보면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총회를 소집하는 경우에는 회의 개최 십사 일 전부터 회의 목적, 안건, 일시 및 장소 등을 게시판에 게시하며, 이거 이제 흔히 얘기하는 공고죠. 공고. 각 조합원에게는 회의 개최 칠 일 전까지 등기 우편으로 이를 발송 통지해야 한다라고 해가지고 등기 우편이란 말이 나와요. 그런데 등기 우편으로 보내면 끝인데 나머지 일반 우편으로 보낸 말은 표준정관에는 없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자, 그러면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등기우편으로 발송하면 끝이다. 반송되더라도 우린 모른다. 한번 등기우편 보내면 그걸로 끝이지 뭘 또 보내냐. 총회 준비하느라 바빠서 죽겠네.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죠. 근데 이게 굉장히 재판 때마다 다툼이 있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표준정관상에 다른 조문을 보면 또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아, 이게 정관을 만들 때 좀 깔끔하게 만들지 앞뒤가 안 맞도록 하니까 이게 안 맞아요. 예, 그렇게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조문이 뭐냐? 정관 표준정관 칠 조에 보면 권리 의무에 관한 사항의 고지공고 방법 해가지고 일 항에 조합원, 조합원의 권리 의무에 관한 사항을 조합원에게 성실히 고지공고하여야 한다. 이 항을 보면 제일 항의 고지공고 방법은 이 정관에서 따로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음 각 호의 방법에 따른다. 자, 여기 이 정관에서 따로 정하는 방법을 제기하고는, 그러니까 따로 정하는 방법이 있으면 거기에 따르라는 거죠. 자, 뭐냐? 첫 일 호 관련 조합원에게 등기우편으로 개별 고지하여야 하며, 그러니까 조합원마다 통지를 보내야죠. 그리고 등기우편이 주소불명, 수취거절 등의 사유로 반송되는 경우에는 일회에 한하여 일반 우편으로 추가 발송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일단 등기우편으로 보내. 뭐 소식지든 뭐든 다 이거 등기우편으로 보낸 이유가 여기 나옵니다. 등기우편으로 보내. 그 다음에 반송되면 일반 우편으로 한 번 더 보내라. 이 얘기죠. 자, 그러면 조문이 두 개 충돌돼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죠? 아, 대법원에서 판결 나올 때까지 기다려. <laughs> 꼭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자, 보겠습니다. 해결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앞에 보신 정관 칠 항에 보면 등기우편으로 이를 발송 통지해야 한다고 되어 있는 것을 저는 회의 개최 칠 일 전까지 등기우편으로 총회 자료를 발송하여야 하며 반송된 경우에는 일회에 한하여 일반 우편으로 즉시 발송한다라고 저희 정관 안에다가 넣어놨습니다. 아예. 네. 그러면 별로 다툼이 없잖아요. 별로. 그리고 이게 없더라도 등기우편으로 발송했는데 반송이 되면 일반 우편 한 번 더 보내요. 일반 우편 보내는 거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예. 한 번 더 보내버리고 그 영수증을 가지고 있으면 너 일반 우편으로 안 보내야 되는데 왜 보내냐 이런 얘기는 인정이 안 됩니다. 조합원들한테 조금 더 알리기 위해서 보내는 거니까. 그런데 등기우편으로 보내면 된다고 정관이 딱 돼 있는데 등기우편 보내고 그 다음 안 보내버렸다. 요즘 맞벌이 하는 부분 경우도 많고 외출도 잦다 보면 등기우편을 낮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못 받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잘못됐다.
절차가 잘못됐다 해가지고 소송에서 다툽니다. 예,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일반 우편으로 즉시 한 번 더 발송하는 게 좋겠다고 권해드립니다. 자, 홈페이지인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에 오면 조합장님들이 심청 있게 알아야 될 부분을 이 부분에 넣어놓을 테니까 강의를 못 들으시는 분은 이 공부방을 가입하시고 클릭하셔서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